클리퍼스가 없는 틈을 타 커리어 처음으로 이 라운드에 진출한 루카 돈치치. 그러나 그 기쁨도 잠시 새로운 벽에 직면합니다. 정규 시즌 리그 전체 일 위에 빛나는 피닉스 선즈와의 일 차전에서 돈치치는 급소의 고통도 이겨내며 혼자 사십오 득점을 올렸으나 정작 댈러스는 wire to wire 패배를 당하고 말았는데요. 과연 돈치치가 크리스폴과의 포인트 가드 신구 대결에서 저력을 보여주며 오늘은 팀을 승리로 이끌 수 있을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Seventh season, Tony Brothers in his twenty-eighth.
복수를 노린 돈치치의 바램과는 다르게 오늘도 경기 초반부터 피닉스가 먼저 치고 나갔습니다.
Nice ball rotation and Bridges.
관중석으로 정확하게 패스를 뿌린 돈치치의 턴오버, 목적까지 찔러준 패스를 토해낸 파웰의 앨리웁 미스 등 댈러스가 공격에서 애를 먹은 반면 훌륭한 볼 무브를 선보인 피닉스는 브리지스와 에이튼의 득점으로 구 대 영 런을 달렸습니다.
Bridges, DeAndre Ayton.
시작부터 흔들린 댈러스는 사이즈를 앞세운 돈치치의 페이더웨이 점퍼를 기점으로 머리에 대파를 달고 농구하는 레지 블록도 힘을 보태며 뒤늦게나마 공격에서 숨통이 트였는데요. 그러나 댈러스가 득점하기 무섭게 반대쪽에서 피닉스의 득점도 작렬.
Got it, fouled.
피닉스가 계속 두 자리 점수차 리드를 사수합니다.
Push him out, doubled by Dinwiddie, didn't matter.
그러자 여기서 더 벌어지면 답이 없다고 생각한 돈치치가 본격적으로 득점 사냥에 나섰는데요.
Position all series long is Luka.
부커와의 일 대일에서 오른쪽 돌파로 레이업을 올린 돈치치는
Down that lane, bumped.
에이튼과 춤을 춘 turnaround fadeaway에
And Luka Doncic.
한 발 더 나아가 카메론 존슨에게 제대로 굴욕을 선사.
Doncic melting into the defense. The from there, he got it in a foul. Wow.
혼자 팀의 십 득점을 모두 책임지며 격차를 좁혔습니다. 마침 폴과 부커가 빠지며 피닉스의 턴오버까지 속출.
With the bump.
이 틈을 놓치지 않은 댈러스가 십이 분을 꽉 채워 뛴 돈치치를 앞세워 칠 대 영 런을 달리며 이 점 차까지 따라갔습니다. 쿼터 막판의 기세를 몰아 돈치치가 벤치에 있었음에도 댈러스가 이 쿼터 초반 우위를 점했습니다.
And Dinwiddie with a three.
일 쿼터 무득점에 그쳐있던 브런슨의 훅슛을 시작으로 벤치에서 나온 딘위디와 베르탄스가 공격에서 맹활약.
The regular season. Bertans.
인바운드 패스를 받은 베르탄스는 back-to-back 삼 점을,
Three. Cut again.
딘위디는 엘보우 지역에서 floater를 성공시키며 댈러스가 리드를 가져왔습니다. 반면 피닉스는 오늘 경기 오펜스 파울이 발목을 잡았는데요. 일 쿼터에도 이미 세 개의 공격자 파울을 범한 피닉스였는데 이 쿼터에는 이보다 더 많은 네 개의 오펜스 파울을 기록, 특히 쿼터 중반 삼 연속 공격자 파울이라는 흔하지 않은 장면을 연출하기도 했습니다.
And that's a foul on Paul.
그런데 더 웃긴 건 바로 이어진 공격에서 이번엔 댈러스의 back-to-back 오펜스 파울이 선언. 양팀이 이 분간 다섯 개나 되는 공격자 파울을 주고받았네요. 이 어수선했던 분위기는 shot clock 직전 완전히 오픈된 크라우더의 삼 점, 미들 마스터 크리스폴의 점퍼로 진정이 되는 듯 했으나 여기선 또 꼬치 어택의 피해자와 가해자인 크라우더와 돈치치가 신경전을 주고받으며 이 쿼터는 전체적으로 산만하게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 신경전으로 크라우더에게 자극받은 돈치치가 분노의 활약을 펼쳤는데요.
Shot Clock at seven. It's a three. Right down the middle it goes.
크라우더도 폴의 패스를 받아 오픈 찬스를 통통 삼 점으로 어찌어찌 성공시켰으나 돈치치가 바로 깨끗한 삼 점으로 응수.
In that Pelican series as Luka. Wainwright over there. He played football at Baylor. Three is good.
분노의 트리플 삼 점을 적중시키며 어렵게 잡은 리드를 이어갔습니다. 다만 쿼터 막판 폴이 평소답지 않은 저돌적인 floater로 이 점을 만회 이 점 차로 전반이 끝이 났습니다. 삼 쿼터 첫 공격을 깔끔한 catch and 삼 점으로 마무리한 데빈 부커가 후반 슬슬 집중력을 끌어올렸습니다.
Booker, another three.
댈러스에선 돈치치가 브리지스를 상대로 침착하게 step back 점퍼를 넣었으나 인바운드 상황 간결한 움직임을 가져간 부커의 점퍼가 또 림을 가른 데 이어 크리스폴까지 득점에 가세한 피닉스가 어렵지 않게 리드를 되찾아왔습니다. 그나마 팔꿈치로 파웰의 턱을 가격한 에이튼이 flagrant 파울을 범한 후 벤치로 들어가며 기회를 잡은 듯 보였던 댈러스였는데요. 허나 에이튼 대신 나온 맥기가 이 구간 에이튼 이상의 깜짝 활약을 선보였으니 맥기는 폴에서 크라우더를 거친 복사 붙여넣기식 패스를 받아 연속 골밑 득점에
In on Doncic and feeds to McGee.
요키치 빙의한 날카로운 노룩 패스까지 과시.
Nice pass. Bridges.
순식간에 사 점 일 어시 이 블락을 기록하며 피닉스의 상승세를 이끌었습니다. 물론 샥티너플 엠브이피 출신 아니랄까봐 기가 막힌 타이밍에 어부바 파울까지 시전. 이 파울로 댈러스에게 뜻밖의 사 점 플레이도 선물하며 한바탕 코트를 휩쓴 후 벤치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 사 점 플레이로 대파맨 레지 블럭이 슛감을 찾으며 댈러스가 재동점을 만들었는데요.
Wow, that was a beautiful three from outside.
하지만 삼 쿼터 적극성을 보여주고 있는 폴과 부커의 반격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폴은 돈치치와의 아이소를 통한 step back 점퍼는 물론
Step back twenty-one footer.
안쪽으로 파고들어 수비 유인하고 커팅하는 존슨을 잘 본 패스로 리드를 사수했고 공격 리바운드 잡아 turnaround 점퍼를 넣은 부커는 수비가 본인에게 몰리자 허를 찌른 cross-court 패스를 전달.
Suns, cross court, Shamet three.
결국 피닉스가 육 점을 앞선 채 사 쿼터에 돌입했습니다. Shot clock 직전 경기 내내 부진하던 브런슨이 폭탄 처리 삼 점으로 one possession 게임을 만들었으나 포인트 갓을 중심으로 피닉스가 약속의 사 쿼터 막을 열었습니다.
On top, Paul, shot clock at two, three over Brunson, another three.
Pick and pop으로 카메론 존스의 삼 점을 도운 크리스 폴은
Seventh with Johnson's three.
이번엔 돈치치를 가볍게 뚫고 레이업 득점을 추가, 조금씩 격차를 벌려나갔습니다. 그러나 오늘만큼은 지고 싶지 않았던 돈치치도 가만히 당하고만 있지는 않았는데요. 공격 리바운드를 따내 자유투로 이 점을 만회한 치치는 카메론 존슨 앞에서 step back 삼 점도 작렬, 패기를 보여줬습니다.
Over Johnson.
다만 이런 사 년차 애송이에게 무너질 포인트 갓이 아니죠.
Hovering by Paul. Look at the...
돈치치가 흘린 볼을 줍줍한 폴은 브리지스에게 노룩 앨리웁 패스를 전달한 것은 물론 백코트 과정에서 창의적인 flop까지 시전.
And an offensive foul on Brunson.
Chris Paul doing it at both ends of the floor.
공격권을 가져오며 사 쿼터 초반 코트를 뒤집어 놓았습니다.
Takes it in with a great fake. A deceptive move.
씨폴의 신들린 활약에 힘입어 순식간에 십 점 차로 벌어지자 댈러스는 타임아웃으로 전열을 가다듬으려 했으나 한번 넘어간 흐름을 가져오기엔 역부족이었는데요. 돈치치를 비롯해 브런슨, 잘해주던 대파맨까지 작전 타임 이후에도 댈러스의 공격은 연이어 무위에 그친 반면 포인트 갓은 본인에게 도전한 돈치치에게 참교육을 시전.
Doncic. twenty-five, Chris Paul.
This is the matchup he wants right here.
Look at the handle. Look at the drive.
That's what he wants.
Look at the score.
폴은 사 쿼터 백 퍼센트의 성공률로 십사 점 이 어시를 기록하는 범접할 수 없는 효율을 보여주며 한순간에 댈러스를 무너뜨렸습니다. 폴신의 경이로운 퍼포먼스에 너덜너덜해진 댈러스는 돈치치의 레이업으로 득점 가뭄은 끊었으나 안타깝게도 이번엔 부커가 등장. 부커는 코트를 밟자마자 back-to-back 삼 점을 적중시키며 이른 시간에 댈러스 주전들을 조기 퇴근시켜버렸습니다. 그 와중에도 뜨거운 손끝 감각을 주체하지 못하던 부커는 삼 점 하나를 더 추가한 후에야 벤치로 물러났네요. 최종 스코어 백구 대 백이십구, 사 쿼터를 압도한 피닉스가 연승을 달리며 컨퍼런스 파이널에 한 발짝 더 다가갔습니다. 오늘 경기는 포인트 갓이 이끈 피닉스의 약속의 사 쿼터가 압권이었는데요. 피닉스는 오늘 경기를 포함 삼 쿼터까지 리드했던 경기에서 무려 오십이 연승을 달리며 리그 최고의 클러치 팀다운 면모를 유감없이 뽐냈습니다. 반면 댈러스는 이번 시리즈 마치 덴버를 보는 듯한 느낌인데요. 돈치치가 오늘도 삼십오 득점 칠 어시로 고군분투해주었으나 동료들의 지원이 부족한 탓에 너무나 외로워 보였습니다. 크리스폴, 부커, 에이튼, 브리지스 등 구멍이 없는 탄탄한 피닉스를 상대로 댈러스가 남은 경기 일 승이라도 따낼 수 있을지 의문이 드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